안녕하세요. 아동학대 전문 로펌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 변호사입니다. 기사를 보니 그룹 티아라 출신 이아름 씨가 아동학대 명예훼손 혐의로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. 아동학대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로펌의 대표로서 이 기사를 읽어보니 사건이 제법 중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이 이아름의 아동학대 혐의는 다른 아이에 대한 혐의가 아니라 본인의 친자식에 대한 혐의입니다. 그리고 그에 대해서 선고가 나왔는데 징역형이 선고됐죠. 집행유예가 붙기는 했지만 상당히 이례적입니다. 물론 이 사건은 가만히 보면 이아름 씨가 이혼한 전남편과 사이에서 다툼이 있었는데 아이들과 있는 데서 전남편에게 욕설을 하고 또 아이들을 이 씨의 모친과 함께 적법한 양육권자인 전남편으로부터 탈취하려는 과정에서 이러한 범죄를 저지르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. 아동학대와 미성년자 약취유인죄 등으로 기사에 나와 있는데요. 그렇다 하더라도 친부나 친모는 통상적으로 벌금형까지지 징역형이 잘 안 나옵니다. 또 대응을 적절히 잘하면 아동보호 처분 정도로도 마무리를 할 수 있고, 특히 아무리 이혼했다 하더라도 친모는 향후 아동에 대하여 면접 교섭권을 행사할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징역형까지 하는 경우는 드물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판부는 이 씨에 대해 징역 8월에 집행유예 2년이라는 상당히 중한 판결을 내렸습니다. 사실 본건을 살펴보면 이 씨 역시 전 남편을 아동학대로 고소했던 것으로 보여요. 그런데 전 남편에 대해서는 무혐의 처분이 내려졌습니다. 이혼 과정에서 혹은 이혼 후에 부부간에 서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기 위해서 아동학대 신고, 고소 등을 남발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 씨의 경우 본인의 아동학대에 대해서는 비교적 중한 판결이 내려진 반면 남편을 고소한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이 무혐의 처분을 내린 것으로 봐서 이 씨의 행동은 이런 부분 역시 상당히 본인의 아이들에게 좋지 않은 행동이었다고 판단됩니다. 제가 사실 티아라 굉장히 좋아했는데요. 이런 판결을 보니 새삼 씁쓸해지는 것 같습니다. 아동학대 전문 로펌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.